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십일월 이일 주일입니다. 아, 날씨가 예, 맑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이 구 도로 시작됐는데요. 어, 하여튼 조금 더 떨어지기도 한 것 같은 찬바람이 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만 체감온도는 한 칠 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지금 낮 기온 어, 상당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예배 드리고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과 찾을 수, 어, 만나뵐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돼서 감사하고 항상 모든 것이 감사한 것 뿐입니다. 오늘 말씀 목사님께서 말씀 중에 이제 그런 질문을 하셨는데요. 아, 십일월이면은 가장 하기 좋은 것이 무엇일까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네, 이제 아, 간혹 성도들 중에서 아, 여행이라는 단어가 <laughs> 나왔는데요. 어, 아닙니다. 감사입니다. 감사하기 좋은 계절 십일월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풍성한 감사할 수 있는 것, 일 그러한 부분이 많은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어, 저는 아침에 가을을 보내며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가을을 보내며 다선 김승호. 갈대에 흔들리는 모습에 잠시 길을 멈추고 가을을 느낍니다. 길옆 버스 정류장에 햇살이 비추고 따스해 보이는 의자에 잠시 걸터 앉아 봅니다. 시간 사이에 여유와 쉼을 느껴봅니다. 그대 가을이 멀어져가는 오후, 당신을 떠나보낼 준비에 내 옷이 두터워집니다. 아마도 이별이란 또 다른 만남을 위한 준비인지 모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어, 가을이 저의 그대가 되었습니다. 아, 가을이 떠나가는 어, 배웅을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적어본 글입니다. 어, 여러분의 마음에는 어떠십니까? 가을을 떠나고 겨울을 일찍 예, 맞이하신 분들도 어, 두꺼운 돗바를 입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 많이 춥기는 한가 봅니다. 어, 갑자기 이제 또 어, 기온도 떨어졌지만 바람이 어, 찬바람이 불고 어, 어제 지난밤에도 이제 비가 계속 왔습니다. 하여튼 어, 그래서 더더욱 기온이 떨어진 것 같은 그런, 하지만 아주 오늘은 맑은 햇살로 가득한 그러한 어, 가을 날씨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오늘 하루도 어, 기쁨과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 무엇보다 에이펙 정상회담이 어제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한반도 평화와 아, 여러 가지 그 경제적인 이슈 또 많았었죠. 어, 하여튼 어, 젠슨 황이 우리나라에 이십육만, 예, 씨피유 이십육만 어, 대를 설치해 주겠다고, 주겠다고 했으니, 아, 참으로 대단한 우리나라가 아이에이 강국이, 에이아이 강국이 되는 게 아닌가, 예, 그러한 중심에 섰다라는 세계 언론들의 보도가 있었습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어, 굉장한 성과를 어, 일으킨 에, 그러한 어, 에이펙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거기다가 또 핵 잠수함 관련 에, 핵 원료 이제 문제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승인을 했습니다. 이제 거기에 따른 부차적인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습니다만 그 부분이 잘 협상돼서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이십, 삼십 년 앞서가는 국방력을 다시금 보유할 수 있고 또 재처리 과정에서 얻어지는 그러한 부분들을 잘 활용해서 예, 재활용 어, 적인 부분 그런 뭐, 어, 경제 이슈도 어, 이익도 찾을 수 있는 그러한 국가로 발돋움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하여튼 오늘 하루 여러분의 좋은 날 되시기는 그러한 주일이기를 기도합니다. 아무튼 날씨가 그만큼 좋아서 정말 다행스럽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사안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은 다섯 뉴스에서 다시 정확하게 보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속에 기쁨과 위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벌써 시창작 토크가 천백육십삼 회입니다. 천백육십삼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하루하루의 일상 속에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이 기쁨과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보니까 우리가 그래도 국방력이 의외로, 예, 그래도 세계 오 위, 뭐 구 위라고 하는데 이제 원자력 문제 핵잠을 만약에 보유하게 되면 국방 서열이 세계 전 세계 오 위 국가로 발돋움하게 된다고 합니다. 하여튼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어 여러 가지 상황들, 또 엠, 네이버와 엔비디아의 또 관계, 지금 뭐 계속 보도되고 있는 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 어 미국, 중국 뭐 어 여러 가지 에이펙의 성과로 인해서 역대급 성공이다, 국격이 어 국익이 드높여졌다, 뭐 이제 그러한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하여튼 내란당에서 지금 하고 있는 얘기들이 말인지 방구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의 어떤 공상과학 소, 그 그런 어떤 사상, 이상한 생각 속에 빠져있는, 환상에 빠져있는 그러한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경제 불확실성은 확실히 사라진 듯 합니다. 대한민국 이제 세계적인 국가가 되는 게 아닌가. 아, 자, 어, 이미 우리가 세계적으로 어, 세계적으로 만방에 떨치는 많은 어, 그러한 국가입니다만, 어, K-푸드를 비롯해서 K-팝 뭐 여러 가지 어, 상황들이 진짜 K 어, 반도체, 뭐 하여튼 케이에이아이 뭐 이런 식으로 어, 여러 가지 부분들이 이제 온 세계에 우리가 중심이 되는 경제 성장의 중심이 되는 그러한 국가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커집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 사안에서 우리나라는 잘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어, 일단 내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내란을 빨리 어떻게든 처벌해야 하고, 어, 그러한 부분이 올해 안에 다 마무리되어지고, 어, 국짐당이 좀 해산하고 좀 이러한 일들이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또 직원 사망 베이글 그 업체 일 년새 산재가 거기서 이 점 사 배가 늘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그 지금 이제 런던 뭐 저거 하는 유명 베이글 카페 직원 과로사로 인해 갖고 근로감독 착수, 착수했죠. 근데 이 억울한 죽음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그러한, 에, 혹독한, 예, 혹독한 그러한 그 어떠한 그 일에 노동에 시달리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또 다른 누군가에게 직접적으로 피해로 다가올 수 있는 일, 이거는 과로사라는 게 얼마나 어, 위험한 건지, 젊은 생명이 그 스트레스로 업무와 어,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심근경색이 오고 뇌출혈이 오고 뭐 이런 식으로 뇌심혈관 질환이 오고 이렇게 한다라는 것이 있을 수 있는 얘기입니까? 이러한 일들이 하루속히 뿌리 뽑아질 수 있도록 노동부도 그렇고 어, 여러 가지 부분에서 정부가 신경을 바짝 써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아, 에이펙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으신 우리 이재명 대통령, 그리고 정부, 또 그와 함께 어, 많은 일들을 옆에서 해주신 많은 어, 협조자들, 그러니까는 어, 관계자들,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어, 자원봉사를 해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박수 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하루가 이렇게 예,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복된 날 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